제가 얼마 전 중고로 에어팟 맥스 1세대를 들였는데요. 오랜 잠복 끝에서 좋은 매물을 찾아 당근에 성공하는 과정에서 알게 된 사실들을 간단하게 정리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에어팟 맥스 1세대는 2020년에 출시되어서 출시된 지 벌써 5년이 다 되어가는 기기입니다. 1세대 출시 당시 무겁고 비싸다는 평이 많기도 했고, 저는 굳이 헤드폰을 잘 쓰지 않아서 휴대하기 편한 에어팟 프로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서 일단 거르고 2세대에서나 사용해 보려고 했었는데요. 2024년에 2세대가 출시된다는 루머가 돌았었는데 막상 출시된 건 라이트닝 충전 단자가 USB-C 타입으로 변경되고 색상만 변경된 업그레이드 모델이었죠. 이런 상황에서 3세대가 나오려면 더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당근마켓을 기웃거리다가 좋은 가격에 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타겟으로 잡은 모델은 USB-C 타입으로 리뉴얼된 2024년형 모델이 아니라 라이트닝 단자를 사용한 구형 모델이었습니다. 앞서 업그레이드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성능은 라이트닝 단자 버전과 USB-C 타입 버전이 완전히 똑같은데 USB-C 타입에서는 예전에 라이트닝 케이블로는 가능하던 유선 오디오 연결이 불가능해짐에 따라서 오히려 다운그레이드라고 평가되기까지 해요. 고음질이나 블루투스 끊김이 없는 음악을 들으려면 가끔 유선으로도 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겨우 충전 편의성 하나만 가지고 굳이 USB-C 타입을 고르기보다는 기존의 라이트닝 단자가 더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구형, 신형의 중고 가격 차이도 큰 편입니다. 신형 USB-C 타입 모델의 신제품 가격은 76만 9천원이고 출시가 2024년 9월이라 얼마 안 되다 보니 감가도 크지 않고 중고 가격도 보통 60만원을 넘습니다. 이에 비해 라이트닝 모델은 시장에 더 많이 풀리기도 했고 사용 기간이 오래된 모델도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가격대가 30에서 40만원대로 낮게 잡혀 있습니다. 덕분에 좋은 가격에 매물 구하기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에어팟 맥스는 컬러가 참 다양합니다. 그런데 이것도 구형과 신형의 컬러 차이가 있는데요. 구형 라이트닝 모델에는 맥북의 컬러로 익숙한 기본적인 스페이스 그레이와 실버를 포함해 sky blue, 핑크, 그린 컬러가 있는데요. 신형 USB-C 타입 모델에는 실버에서 조금 더 따뜻한 Starlight 컬러로 변경되었고 스페이스 그레이도 조금 더 푸른빛의 미드나잇로 바뀌었어요. 그 외에도 블루, 퍼플, 오렌지 컬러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색 모델은 아이패드 에어에 많이 쓰이는 색상이다 보니 실버나 블랙 계열의 무색이 좀 더 프로에 어울리는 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로 골랐는데 실제로는 주변에 실버를 쓰는 사람이 가장 많이 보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혹시 모를 불량을 방지하기 위해 기본 애플케어 기간이 남은 제품을 찾았습니다. 중고 제품은 바로 불량 여부를 확인할 수 없는데 애플 제품은 수리비가 어마어마해서 혹시라도 내부 하자가 나중에 쓰다가 발견되면 곤란하기 때문이에요.
제한 보증 여부를 확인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기본 애플케어 기간은 1년이라서 구매한 지 1년 안에 구매한 제품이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애플케어 플러스를 추가로 구매한 기기는 2년까지 보증이 되고 보증기간 안에는 배터리 성능이 80% 이하로 내려갔을 때 무료로 교체를 해주고 우발적인 손상 시에도 자기 부담금 4만원만 내면 수리를 해줍니다. 헤드폰을 자주 떨어뜨리거나 파손될 우려가 많은 분들은 이런 애플케어 플러스가 포함된 모델로 구매하면 훨씬 더 마음이 편하겠죠. 애플케어 플러스의 초기 구매 가격은 99,000원이니까 약 5만원 이상의 가격이 중고가에 추가가 된다고 생각하고 적당한 구매 가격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애플 헤드폰을 중고로 살 때 중요한 게 한 가지 또 있는데요. 바로 전 구매자에게 본인의 애플 계정에서 에어팟을 삭제해달라고 해야 해요. 아니면 새로운 주인이 아무리 리셋을 하더라도 기기의 일련 번호가 이전 주인의 애플 계정에 귀속된 상태로 남아서 혹시라도 나중에 전 주인이 분실 신고를 하면 사용이 곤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페어링과 사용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무엇보다 찜찜하기도 하고요. 혹시라도 내가 나중에 중고로 처분하려고 할 때에도 문제가 될 수 있죠. 애플 계정에서 삭제하는 방법은 페어링했던 아이폰에서 나의 찾기에 들어가서 하단에 보이는 여러 기기들 중에서 에어팟 맥스를 선택해서 이 기기 제거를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주인이 페어링을 하면 해당 계정으로 기기가 귀속되게 됩니다. 이게 처음 거래할 때 잊으면 나중에 피곤해지니까 판매자한테 꼭 미리 요청하는 걸 잊지 마세요. 라이트닝 모델은 출시 연도가 2020년도부터 2024년 초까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사용 연수와 상태에 따라 가격도 천차만별인데요. 제가 최종으로 구매한 기기는 2024년 3월에 제조된 모델로 가격은 41만원에 구매했습니다. 구성품은 정품 박스와 스마트 커버, 라이트닝 케이블과 별도로 구매하신 듯한 ear cap 케이스와 거치대까지 포함이었어요. 항상 커버를 써왔다고 하셔서 상태도 매우 깔끔했습니다. 휴대기기에서 중요한 배터리 성능은 에어팟의 경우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외관상의 사용감을 보고 판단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구매를 고려하신 분들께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 생각에 가격은 1년 미만의 상태가 괜찮은 제품을 40만원대 정도 예산으로 잡고 세부 상태를 보고 조정해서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2년 이상 된 제품은 30만원 밑으로도 많이 나오지만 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피부에 닿는 제품이다 보니까 내구성이 소모될 수밖에 없어서 실제로 만져보면 마음에 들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은 에어팟 맥스를 사고 싶다 혹은 사야겠다고 마음을 가진 분이실 텐데요. 여러분의 지갑을 아껴드리기 위해 펌프를 죽여드리는 후기도 추가로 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무겁습니다. 현세대 대부분의 헤드폰들 대비 무게 차이가 상당합니다. 라이트닝 모델 기준으로 385g 정도인데 소니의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WH-1000XM5도 250g 정도이고
제가 얼마 전에 리뷰한 가성비 헤드폰 QCY H3 프로의 무게도 229g이에요.
에어팟 맥스가 무겁다는 건 원래도 알고 있었고 매장에서도 잠깐 껴보긴 했지만 이게 잠깐 끼는 거랑 1시간에서 2시간 동안 끼고 있는 거랑 느낌이 다릅니다. 무게가 목을 점점 짓누르는 느낌이 들고 덩달아 짱짱한 헤어밴드가 ear cup을 꽉 조이다 보니 머리가 답답한 느낌도 점점 커집니다. 가끔 에어팟 맥스를 끼고 목 디스크가 왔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게 완전히 과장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맥스를 들이면 에어팟 프로를 안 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에어팟 프로를 더 자주 찾게 되었어요. 그리고 머리 눌림이 꽤 큽니다. 메쉬로 구성된 헤어밴드가 꽤 널찍한 디자인이기도 하고 무거운 무게를 지탱하기 위해 정수리를 누르게 되다 보니 모자 없이 썼다가 벗으면 저처럼 짧은 머리는 누가 봐도 헤드폰 썼다가 벗은 머리가 되어서 출근길에는 쓰겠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착용하지 않아도 휴대하기가 어렵습니다. 헤드밴드가 고정형이다 보니까 작게 접히지가 않고 ear cup을 돌려서 납작하게 눌리는 정도인데 이 상태만으로도 부피가 상당히 큽니다. 스마트 케이스에 끼우더라도 거의 노트북 하나 들어갈 공간을 혼자서 다 차지하게 돼요. 반대로 생각보다 더 좋았던 점은 주변음 허용 모드인데요. 그냥 주변의 소리를 귀로 넣어주는 어색한 느낌이 아니라 이게 공간 음향 효과까지 적용된 덕분에 실제로 소리가 나는 방향에서 소리가 느껴져요. 그래서 사람들이 거리에서도 이걸 왜 많이 쓰고 다니는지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그 밖에 애플 기기들 간의 자연스러운 호환성이나 디자인적인 만족도 등은 원래 알고 있던 거니까 생략할게요. 여기까지 에어팟 맥스의 중고 구매 팁과 간략한 사용 후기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가격대 성능비로 따지면 소니, 보스, 앵커 등 대안이 많지만 에어팟 맥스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막연하게 갖고 싶어지는 매력이 있죠. 사실 에어팟 맥스는 음악 감상용이라기보다는 취향을 타는 패션 아이템으로도 많이 사용됩니다. 때문에 중고 매물도 많고 거래도 활발하니 굳이 비싼 신품보다는 중고 제품으로 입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만 세 가지로 정리해보면 중고로는 신형 USB-C 타입이 아닌 구형 라이트닝 모델을 추천드린다는 거고, 예산은 30에서 40만원 선에서 외관의 상태나 애플케어 플러스 여부에 따라서 목표 가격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고거래 시 반드시 판매자에게 나이 찾기 삭제를 사전에 요청할 것 정도가 될 것 같네요. 그럼 에어팟 맥스병에 걸리신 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여기까지 인싸이트IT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